By the like by the
It's in between the
살찌는 거니까.
Yeah.
Yeah, it's always there.
Always there.
I mean, like, always there, every day.
I love that truck. That truck is so, you never ordered?
I love ordering there. No, I'm planning to <laughs> today.
Oh, that's what you're getting today.
Yeah.
What are you getting?
<laughs> I I don't know. I have to see. I love gorditas, but I don't have any
Can you get me a tostada? I pay you.
Yeah, that's good.
I know, I see it's packed.
Hi. Yes. Hi, Kelly.
시간 도착했습니다.
So, yeah, are you, are you three months fully paid?
Oh, oh, okay.
With your work, but America, that would be tough.
Mm-hmm.
The salaries here,
Yeah.
But
I mean, in this country that wouldn't work. I think that if you if they had two years here, it would be like literally Scotland again. And then, um, where did you when did you meet the South Korean guys?
the night when I got back,
Wednesday night. Wow! So wow, you've you've met with them. They they were lovely.
I had to say bye at least. It's like a Korean culture thing.
Yeah, I thought I
And they were so supportive of me when I was there for our P League.
yeah
They all came out to support on the weekend too.
right.
I had to at least say bye. So when I landed, three P M, I got ready and then, yeah, I went to wherever they were, like a happy hour thing, I just to drop by to say hi.
Well,
That's the main thing.
I mean, he's like said that wrong, and that's when.
이렇게 저는 시민권 인터뷰 notice가 왔습니다. 이제 여기 인터뷰 때 퀴즈 같은 것도 좀 풀고 <laughs> 테스트 같은 거 하거든요. 그렇고 하면, 그렇게 하면은, 어, 이제 미국 시민권자를 받는 건데, 이 인터뷰 날짜가 저, 그 날짜에 제가 뉴욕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다시 reschedule을 어차피 해야 되는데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미국 시민권자가 되고 싶은지. <laughs> 그래서 이건 알버시랑 좀 더 상의를 해본 다음에 어, 그냥 영주권으로 계속 있을지 어, 다시 한번 decide를 해봐야겠습니다. 이거 제가 한 팔 개월 전에 신청했거든요. 근데 좀 늦게 인터뷰 notice가 왔네요. 그때는 제가 그냥 사람들이 다 하니까 영주권 몇 년 갖고 있으면은 이제 하게 이렇게 시민권 그걸로 하니까 이렇게 저도 그냥 덩달아 한 것 같은데, 음, 네, 좀 그렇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이거 doofood에서 쥬히가 시킨 건데요. 이거 뭐라 그러지? 돼지, 돼지, 야, 제육볶음.
제육볶음. 응.
맛있어요. 하고, 어, 만들기도 쉽고, 그냥 고기 넣고, 어, 야채 넣으면, 나, 야채 넣고 볶으면 끝이에요. 근데, 어, 쥬히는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못 먹고요.
난 냄새로 많이 맡고 있어.
내가 이 인분 만들고 내일 아침에 먹은대요. 지금 저녁이거든요. 하고 이거 반찬 콩, 양념콩?
콩자반.
콩자방 왔어요. 이것도 맛있어요. 하고 몸에 좋고 healthy하고. 오케이. 이거 내가 doofood라고 그랬나? doofood에서 시킨 거예요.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지금 좀 파랗게 나오는 이유는 여기 바로 앞에 <laughs> 어, 저 컴퓨터 스크린이 있어서입니다. 저희가 멕시코를 다녀온 지 한 십일 일 정도 됐고요. 음, 저는 계속 나름 다이어트를 하고 있었어요. 다이어트도 아니고 사실 제가 먹는 식단이 많이 바뀌었는데, 음, 지금 딱 중간 정도 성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완전 확실히 성공을 하면 그때 여러분들에게, 어, 자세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건 지금 브이로그니까 그냥 여러분들끼리랑 요즘 어떤지 그냥 공유를 할게요. 오늘은 이십오 일이고요. 정체기가 왔습니다. 네, 정체기가 와서 저는 지금 제가 이제 단식을 하고 있었거든요. 많은 분들이 아시기는 뭐 간헐적 단식 아시죠? 저는 그래서 먹는 시간을 좀 바꿨고 또 이제 식단도 같이 바꿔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운동도 조금씩 같이 병행을 하고 있고요. 어, 하루에 열아홉 시간씩 단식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칠 분이 남았습니다. 칠 분이 남았습니다. 그럼 이제 공복 단식이 끝나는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저는 다섯 시간 동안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정체기가 왔어요. 지금 정체기를 빼는 걸 막 검색을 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치팅 데이처럼 생각을 해서 먹고 싶은 거, 여태까지 먹고, 먹고 싶었던 걸 먹고 사십 시간 단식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또 사십 시간 공복을 유지한 다음에 두 시간 동안만 제가 여태까지 지켜왔던 식단으로 두 배를 먹고, 그리고 나서 또 이십오 시간, 이십사 시간, 어, 공복을 유지하는, 네, 그걸로, 어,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기분이 좋아요. 왜냐면은 먹고 싶었던 게 있었으니까 그걸 먹을 수 있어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정체기 뽀개기 같이 해볼까요? 닭가슴살이 에어프라이어 안에 있을 동안 저는 Greek yogurt, walnut, 피칸, 브라질, Brazilian nut 하나, 블루베리, 시나몬 가루, 그리고 초콜릿 맛이 나는 단백질 파우더 아주 조금 넣고, 어, 에피타이저처럼 지금 먹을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제가 막 칼로리랑 단백질이랑 탄수화물 이런 거 계산을 안 하면서 먹어도 되거든요. 지금 여기에 이렇게 블루베리도 좀 많이 넣고, 사실 블루베리도 탄수화물이 좀 높아요. 당질이 높아요. 그런데 이런 것도 막 좀 넣었어요.
다음 meal입니다. 이게 닭 가슴살이 아니었어요. 이게 뭐라고? 허벅지살? thigh살?
Bye.
어, 닭 허벅지살입니다. 그리고 올리브유랑 밑에는 다 야채고요. 아보카도는 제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한 개를 다 넣었어요. 그리고 드레싱은 제가 만든 게 있거든요. 근데 별거 아니에요. 뭐 올리브유랑 마늘 다진 거, 그거 숙성시켜 놓은 거 뭐 그 정도인데.
And working as a filmmaker.
예, 근데 그 <laughs> 직접 항상 시나리오를 쓰다 보니까 좀 항상 느리.
음!
안에 제가 아까 그 드레싱 만든 거에 청양고추도 어, 완전 잘게 다져가지고 넣었거든요. 음, 그 맛이 조금씩 나요. 그러니까 맛있어요. 저는 워낙 매운 걸 좋아해가지고.
편이었고 그래서 일곱 편의 피처 필름밖에 만들지 못한 게 아쉽긴 하지. 영화를 보고
Script myself, I'm quite slow things.
네, 그리고 제가 영화를 시작할 때 이런 순간 맞이하리라
Receiving the Outstanding Directing Director of the Year.
멋지게 저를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다 말씀해 주세요. 제가 다 갖다 드릴게요.
아, 마늘, 마늘하고요.
매운 고추 어때요? 마늘이랑 매운 고추.
네네.
좋아요. <laughs>
네, 마늘이랑 매운 고추 금방.
자, my forty hour fasting이 이제 시작될 거예요. 오늘은 네 시간 사십육 분 먹었습니다. 공복유지. Start, start your forty hour fast.
반이 지났습니다. 아직까지 막 배고프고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딱 한 가지는 어, 입이 좀 심심한 거 있죠. 배가 고픈 건 아닌데 입이 심심한 거. 이럴 때 우리가 많이 먹게 되잖아요. 이게 배고픔으로 착각을 하고 입이 심심할 때. 그래서 그때 먹으면서 이제 살이 많이 찌는데, 음, 그럴 때 지금 제가 이렇게 커피, 커피를 좀 마시고 그러니까 그 입이 심심한 거는 좀 없어지더라고요, 많이. 물 정말 많이 마시고 있고요. 그리고, 어, 히말라얀 그 소금, 핑크 소금도 먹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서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나가야겠어요. <laughs> 리오 산책도 시킬 겸. 참고로 옆에서 알벗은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저는 사십 시간 단식 중인데 <laughs> 옆에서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화장을 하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이것만 바르고 어, 대충 눈썹 그리고 그러고 갈 거예요. 단식한 지 거의 이십사 시간이 되어가네요.
투쿠폴 스쿨 이 호 아트 클래스 누아줄 립입니다. 안에다가만 빨간색 좀 넣어볼까요? 조금?
It's pretty good. Nobody wants to see this.
입을 좀 더 쩝쩝거리면서 먹어야 돼. 이렇게 재미없게 먹방을 찍습니다. 아니, 먹방 찍다가 핸드폰을 왜 봐? 그리고 어, 라면을 먹는데 어떻게 그 라면을 막 세 가닥씩 먹어? 여러분, 먹방은 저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지금 내가 다, 지금 단식만 안 하고 있어도 보여드리는 건데 아시죠? 꼭 면치기까지는 안 해도 돼요. 면치기는 못하는데 면치기를 하면은 좀 억지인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참고로 아주 솔직히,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지금 땡기진 않거든요. 참 이상하죠? 몸이 정말 이상한 것 같아요. 배는 고파요. 막, 아, 너무 배고프다, 쓰러질 것 같다, 이런, 이렇게 고픈 건 아닌데, 또 입이 좀 심심하고, 그냥, 어, 뭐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뭐가 먹을 게 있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은 드는데, 지금 저 라면 면이랑 저게 막 끌리지는 않아요. 참 이상해요. 타임스퀘어 가려고 했는데 look at these Twinkies, strawberry Twinkies. 귀엽다. Hello, hi. 타임스퀘어에 가려고 했는데 그 코로나 바이러스 <laughs> 뉴스가
어, 야, 나 Valentine's Day 이거 사줘야 되겠다.
나?
어.
발렌타인스데이 나 저거 사준다고?
어.
그래. 나 안 먹는데요? 저거.
인형 사줄게.
음, 코로나 바이러스가 좀 무서워서 사람이 많은 곳은 안 가야겠어요. 그래서 그냥 집 근처에 있는 두에인 리드에 왔습니다. 마스크 사려고요. <laughs> 이거 pigment 여기 예쁘지 않아요? 음영 넣을 때 좋은 색깔? 근데 당연히 sold out이겠지? 어, 아니네. 여기 있긴 하네. 리오, 이쪽으로 와. 저희가 갔던 두에인 리드에 sold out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씨비에스로 가고 있습니다. 와중에 크라이슬러 빌딩은 항상 멋있다.
설마 미국도 다 마스크가 sold out 된 거 아니야? 그건 아니겠죠? 응. 마스크를 찾아 삼만리?
어.
Wow, 여기지. Sold out. 대박인데?
근데 이거는 좀 싼 건데. 좋은 거는 엄청 비싸. If out of stock, don't replace.
알버스.
So it might be out of stock and they won't even come.
Good morning. 지금 시각은 아침 여덟 시 십칠 분이고요. 저는 단식을 한 지 삼십팔 시간이 지났습니다. 거의 사십 시간이 다 되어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때 밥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미팅이 거-, 잡혀 있거든요. 근데 어쩌면 cancel될 수도 있고. 아무튼, 음, 이걸 빼고 말하겠습니다. 컨디션은 별로 안 좋아요. 어제 잠을 못 잤어요. 그 전까지는 정말 잘 잤거든요, 단식을 하면서. 근데 제가 이번에는 빡센 사십 시간 단식을 했잖아요. 그래서 몸에서도 조금 무리를 느꼈는지 막 배가 고프고 뭐가 먹고 싶고 이렇게 땡기는 건 없었는데 이렇게 불면증이 왔었어요. 그래서 새벽 세 시쯤에 깨고 또 새벽 네 시에 잠들고 여섯 시에 깨고 또 잠들고 이제 방금 일어난 거거든요. 오늘 컨디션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물 이만큼에 진짜 커피 요만큼 <laughs> 타서 마시고 있고요. 아, 그리고 오늘 아침에 무게를 쟀는데 정체기를 극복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어, 제가 리서치한 걸로 보면은 이제 정체기가 오죠. 그러니까 장, 단식을 뭐 십팔 대 육, 뭐 십이 대 십이, 뭐 여러분 뭐 항상 하던 대로 이렇게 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십구 대 오, 이십 대 사 그렇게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정체기가 딱 와요. 그때 이 빡센 단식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기 전에 칼로리를 좀 많이 섭취를 해서 몸무게가 좀 올라가요. 그리고 엄청나게 빡센 다이어트 단식이 시작되면은 끝날 때쯤, 그러니까 오늘 이게 다시 정체기 몸무게로 돌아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두 시간 동안만 밥을 먹고 그러면은 내일부터 몸무게가 내려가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정체기가 왔다가 당연히 삼겹살 먹고 뭘 많이 먹으니까 올라갔다가 오늘 그 단식을 끝내니까 이렇게 내려간 거예요. 아니, 이렇게는 아니지만 그 정체기보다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모르겠어요. 그래도 하라는 대로는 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좀 리서치 많이 해보신 분들이 그런 논문 같은 것 막 읽고 그런 걸 해보신 거거든요. 그래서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거의 있거든요. 근데 사십 시간. 아, 저는 드디어 단식을 끝냈고요. 총 몇 시간 한 거냐면은 여기 나와요. 사십 시간 이십사 분을 했습니다. 밥을 먹을 거예요. 첫 번째 meal은 이렇게 이렇게 그냥 보리, 볼을 씻기 귀찮아가지고 Greek yogurt, 시나몬 가루, Greek yogurt 완전 plain Greek yogurt, 그리고 walnut이랑 피칸, 그리고 시나몬, 어, 얼린, 얼린 블루베리 조금 넣습니다. 이거를 먹고 나서 어, 미역국을 먹을 거예요. 음. 음. 행복. 개행복. 음. 역시 씹는 감이 주는 그 행복이 있어요. 진짜 첫 끼. 이렇게 미역국을 끓였고요. 안에는 간장 진짜 조금만 넣었어요. 그리고 고기, 소고기 조금 넣고, 이거는 치킨 남은 거 알버시 먹던 건데 남은 건데 이게 아마 분명히 단, 좀 단 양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만, 제 기준에는 이렇게 조, 조금만 넣고요. 달걀 하나, 치즈 하나, 그리고 밑에는 약 곤약밥, 곤약이랑 컬리플라워 밥, 그리고 스리라차, 낫또 먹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열두 시 십삼 분이고요. 저는 단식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십 시간을 해야 돼서 내일 아침 여덟 시 반, 여덟 시 십 분이면 끝나거든요. 아침 일어나자마자 그렇게 배고프진 않아요. 커피 조금, 커피 물에 많이 타서, 어, 마시면은 한 열두 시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Go!
자, 확인할까? 확인할까?
다 먹었어요? 공부 다 했어요? 리오 공부 A 플러스.
A plus.
리오 공부 다 했어요? 행복해요? 좀 똑똑해진 것 같아요? 다 했어요. 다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시각은 열한 시 이 분입니다. 이십 시간, 어, 공복이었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잠깐만요. 제가 미팅이, 아, 어지러워. 정신없어. 음, 미팅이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오피스에 가야 하는데 열두 시 반까지 한 시간 반이 남았으니까, 어, 천천히 먹고 가도 돼요. 회사까지는 걸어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네, 이렇게 걸어갑니다. 제 첫 끼는 as always 이 그리크 요거트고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메일이 너무 많이 와 있는 거예요. 새 팀에 들어간 지 며칠밖에 안 됐는데 이 이메일 다 읽고 답장을 생각하면 벌써부터 머리가 아파요.
여기 안에는 정말 많은 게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컬리플라워, 어, 밥이고요. 그래서 밥이 아니에요. 컬리플라워고 치킨, 그리고 양배추, 브로콜리, sunflower seeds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어요. 맛 없을 것 같다고요? 맛있어요. 또 주문을 외워야 돼요. 나, 나의 자, 내, 내 자신에게. <laughs> 맛있다. 음. 응팔을 다 봐서 볼 게 없어요. 요즘 넷플릭스에서. 음. 너무, 너무 슬픕니다. Carb zero, 탄수화물 다 zero, zero calorie. 아무도 없으니까 좋다.